5월 11일 수요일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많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성경은 특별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교회 안에 이 음행이라고 하는 문제를 꺼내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어떤 우리가 잘 아는 사람 중에 뭐 이런 어떤 음행 이런 일들이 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사실 선뜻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 안에도 이런 음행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 5절 말씀에도 5장 1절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여러분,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어찌 보면은 이 계모, 이런 어떤 계모와 음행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요, 누룩과도 같아요. 공동체를 변질시키고 또 공동체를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러한 음행이 있는데 교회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분명하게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 그 일에 대해서 드러내지 못하고 쉬쉬하며 조용히 하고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몸으로는 떠나 있지만 영으로는 고린도 성도들과 함께 있다며 단호하게 치리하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지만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은 이것은 악한 죄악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이런 자들을 5절에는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치리하여서 출교, 추방, 출교시키거나 추방시키는 것, 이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악한 것이고 또 그것은 공동체를 변질시킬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무기력하게 만드는데 바로 이런 모습 속에서 바울은 바로 이런 자들을 치리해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치리의 목적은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게 하여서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그가 구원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를 이제는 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회개케 해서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그가 구원을 얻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죄라고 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잖아요. 사막에서 조그만 이제는 더위를 피하고 그리고 사막에 또 밤은 또 매우 추워지니까 그런데 하나의 이 조그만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데 낙타는 밖에 있다가 먼저 주인이 자고 있는 이제는 건물 안으로 고개를 쑥 내미는 거죠. 주인이 그래 너도 추우니까 고개라도 내미는구나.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은 주인이 내쫓김을 받는 그러한 모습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요, 처음에 조금 용납하면은 그것이 마치 오늘 6절 말씀처럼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과 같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 7절에 누룩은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거하고 우리의 순수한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순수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깨끗하고 더럽힘 없고 오염되지 않고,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순수한 믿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 어떻게 보면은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참 많지 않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말고 오직 성령을 좇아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면 우리가 육신의 소욕은 자연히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스스로 생각하면서 더 즐겁고 더 우리가 무엇인가 자극적인 것들을 찾을 때에, 그러다 보면은 우리들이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은 순수한 믿음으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하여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성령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런 음행하는 자들을 쫓아내라, 내쫓으라 라고 분명하게 말하면서, 이 내쫓는다고 하는 것은 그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케 하려 하여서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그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5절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오늘 이와 같이 바울은 음행하는 자들을 치리하라, 치리하라고 말씀하고, 또 9절 말씀부터 보면요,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보고 듣는 것에 우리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고 듣는 것에. 그리고 우리는 점점 무뎌지죠. 롯을 우리는 베드로후서 2장에 보면은 롯은 의로운 롯이라고 칭하지만 그 의로운 롯이 저 불법한 성중에 소돔과 고모라 성, 이 소돔 성중에 거하면서 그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로운 심령이 상하게 되는 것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듣고 그것에 대해서 그냥 아무런 그것에 대해서 경계심을 갖지 않을 때에 우리 점점 우리는 물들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보고 듣는 것을 우리가 주의해야 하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들과 함께하고 기도하는 자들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과 함께 해야 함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9절 이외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다. 세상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지만, 그러나 너희는 지금 교회 안에 이러한 음행, 세상에서의 음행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알고 있고 그 음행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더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정결한 모습으로 교회 안에서 이 거룩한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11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여기에서는 이제 11절에 음행뿐만 아니라 탐욕, 우상 숭배, 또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음행을 넘어서서 이제는 많은 죄악들, 이 죄악들을 이제는 멀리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런 모든 순수함을 지키기 위한 여러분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많이 무기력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과 다르지 않아요. 세상의 방식이 그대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교회의 무기력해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구별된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주일 하루 그냥 교회에 와서 예배 한번 1시간 드리고 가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되는데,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있는 처소에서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얼마나 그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고 합니까? 또 하나님의 뜻을 또한 행하며 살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서로 잘 알지 못하지만 교회 안에서 우리가 그것을 함께 몸부림치며 노력하는 것은 바로 기도 생활이며 또 우리의 예배 생활 아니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 드리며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그 모습. 여러분, 이것이 교회를 더 순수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게 하는 출발점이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영역을 넓혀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정말 성령을 쫓아 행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지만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오늘 교회를 지키는 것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은 교회 거룩함을 위한 단호한 선택, 음행하는 자들을 내쫓으라. 여러분, 이것은 참 어찌 보면은 우리 가운데 그것이 나의 가족 중에 있다면 또 나의 가장 친한 사람이 있다면 참 어려운 부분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마음으로부터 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자신 안에 이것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가 세상과 분명히 구별되어야 함에도 이미 교회가 정말 세상의 많은 죄악들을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이며 누룩이 온 덩어리를 이제는 부풀리는 것처럼 악이, 죄악된 생각들이 우리를 감싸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를 계속해서 침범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과 또 기도로 거룩하여지며 늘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의 등을 이제 밀으셔서 교회 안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또 우리도 의지적으로 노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또 이제 새로운 20대 대통령이 이제는 취임을 하였고 또 아버지 지금 세계 정세가, 국제 정세가 참 어려운 가운데 있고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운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항상 때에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주시며 또 건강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과 기도와 또 아버지 여러 가지 전도와 또 우리들이 주님의 뜻을 행하는 참으로 귀한 사역들이, 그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남모르는 눈물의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새 힘과 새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오늘은 또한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의 믿음 생활을 더욱더 체크해가며 지켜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양집 우리 97번 함께 찬양 부르겠습니다.